널 공허로 보내주마. 널 공허로 보내주마. 제라툴 성님의 유산이다. 김사벨은 운빨이긴 한데 적어도 초반에 저걸로 어떻게든 썰어 제낄 수 있잖아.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초반에 약간이나마 썰어 제낄 수 있는 거. 저서 이제 괴리검 나오면은 바로 저거, 저걸로 뛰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좀 거시기 하죠. 그러면은 음... 어떻게 해볼까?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돈이나 받아서 이 짓도 끝내야 할 텐데.
이건 또 뭐야? 깃털이 지금 필요한가? 일단 내가 생각한 건 한 개는 나왔는데. 아니 그냥 죽창 가도 되는데. 죽창도 최고의 선택이라 그랬거늘. 어, 죽창도 최강의 선택이라 그랬거늘. 어? 깃털을 쓸 수 있는 곳이 생각났어. 깃털을 쓸 수 있는 곳이 생각났어. 바로 나왔네. 씨. 오질난다. 벌써 나왔다. 스타트 좋고, 스타트 좋고. 꼭 버리자. 옷이 지금은 필요성을 못 느끼겠습니다. 너도 버려. 너도 흔하게 나오는 애잖아. 성수 두 개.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교회를 가는 것도 참. 근데 교회도 이거 솔직히 운빨이라. 교회에 지금 사람이 없어서 망정이지. 이거 사람이 있었으면 어떡할 뻔했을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잘 많이 틀렸어요. 사람이 없어서 망정이지 이거 사람이 있었으면 어떡할 뻔했니? 그러게 성수도 쓸어먹고. 일단 스타팅은 참 좋네. 성기사 바로 가버렸고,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고. 내가 여기서 지금 또 말린단 말이에요. 등산도로 가자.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러고 댕기면은 이러고 댕기면은 솔직히 초반에 진짜 걱정 하나도 없거든. 애들 봐봐. 쫄아서 뭐 때리지도 못하잖아요. <laughs> 누가 날 막겠어 지금 여기서. 아, 나무깔 또 나왔다. 지금 여기서 누가 날 막을까? 아무도 나 못 막을걸?
그러니까 졸라 편하네요. 애들이 날 건들지를 못하잖아. 넘나 좋은 것. 근데 스태미너 따르는 거를 쳐다보니까 좀 기분이가 좀 몹시 불편하네요.
첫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나는 스태미너가 반드시 어느 정도는 있어야 해야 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용납 못하는데 씨발 이것도 뭐야. 이렇게 해서 죄송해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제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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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쩜 좋아. 아, 쪼꼬레까지 떠버렸어. 아, 야씨, 지금 해야 될 게 지금 몇 개냐 지금. 이러면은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러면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 해방이에요. 어, 이러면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일단 맞아도 상관없죠. 어차피 초코파이 먹으면 되니까. 정말 행복한 고민을 하는데, 해로 돌아간다. 마사무레를 그냥 여기다가 묻자. 너냐? 아까 때린 놈이? 여기를 묻고 불을 찾아서 그냥 바로 페레러를
퍼스트 킬.
오라니까 왜 하필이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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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왜 왜 왜 왜 그래 그래.
제
아프십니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아프요 아파. 아 그래 니 다무라 씨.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뭐냐 이거. 힘들어 죽겠네. 이거 지금 미쓰리 부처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팔대기를 먼저 가자. 아 정말 연못 가자.
불 찾고 지금 저거 저거 아이고 슬렁가 미쳤다. 와, 슬렁가 피해 잔치다. 아이고, 상자가 이제 나왔네. 슬렁가 피해 사륙이다. 아이고. 아, 또, 또, 씨. 아, 제발. 어, 근데 잠깐만. 필요한 거 나와버렸네. 맞아, 나 뭐하냐? 필요한 건데. 지금 진심으로 필요한 거잖아. 아, 맞다. 오고, 오고. 나 오고 가려고 지금 하고 있어.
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뭔, 아이고. 뭔 개짓거리요. 맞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나 오고 생각하고 있었지. 아, 이거 봐봐. 이거 누가 멘탈을 잡아줘야 돼, 이거. <laughs> 멘탈을 잡아줘야 돼. 아, 잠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맞다. 아유, 나 졸제이 또 이거 가버렸네. 페르르 가버렸네. 괜찮아. 페르르 가라 그래. 어쩌지? 뭘 어째? 저거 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생날을 어디다 써먹냐 이게 중요한데, 생날을 어디다 써먹을까? 생날을 어디다 써먹을까? 지금 뭔가 좀 꼬였어요. 꼬여도 단단히 꼬였어.
제 제
뭐야, 두 대 연속으로 미스나는 건데 또 뭐하는 짓이야 이건 또. 에? 세 대 연속 삑사는 또 뭐야?
제
감사합니다. 활광석이 여기 떨어져 있다니. 월계관 가자고요? 그럴까? 그러자. 아니 이건 또 뭐야? 다 모였네? 설마여서 또. 하... 감사합니다. 월계관과 더불어서 저것도 같이 가래요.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갈 테니까 이제 이제 괜찮아. 이제 그만 나와도 돼. 쉴 때가 됐어. 우물에 난리 치는데 나는 저거 신경 안 쓰겠습니다. 그냥 지들끼리 싸우라고 하세요. 난 지금 이거 하기도 바쁘니까. 자, 오피지 완성했고 좀 자자. 좀 잤다가 생각을 좀 하자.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뭐 열심히 지금 썰어 제끼고 계시는데 저는 저렇게 썰어, 썰어 제끼는 동안 방뚫뚫하고 있잖아요?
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저렇게 썰어 제끼는 동안 방뚫뚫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이건 또 뭐야?
꽃! 필요하지. 꽃 필요하지. 슬슬 강철을 버리고. 아이고, 저게 떠야 되는데. 얼음이 떠야 되는데 얼음이 안 떴네.
제,
안녕.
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너가 그 녀석이냐? 당신이에요? 하나 먹고. 빠밤!
제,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바로 도망가네. 맞자마자 튀었어. 자, 개틀링건. 아이고, 나무까지 지금 참 필요한 건데 지금은 일단 헛개수를 다려 마시겠습니다. <laughs> 급한, 급해. 금강산도 식후경이야. 다려 마셔야 합니다. 한 개 만들고 만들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먹고 이거 뭐 한 개 또 줍고. 아, 좋아. 스태미너가 빵빵 차니까 아주 그냥 어? 편안하구만. 편안해. 편안한 여행이군. 후. 나무까지까지 나와버렸어. 골목길에 난린데 이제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더 이상의 그건 없습니다. 십이 털로 가면 됩니다 이제. 고량주 개꿀. 아싸! 야, 아주 그냥 복이 굴러다니는구나. 아, 지금 옥로 안 먹었다 실수로. 이런 씨. 이거 왜 순서가 이렇게 돼 있냐? 서순이 왜 이래? 서순 에러났어. 괜찮아, 뭐 하나 정도야 뭐. 서순 완성. 어, 뭐야? 아, 나 미스를 갔지? 아씨, 미스를 왜 갔대? 어? 아까 내가 그거를 어디 갖다 버렸지? 음... 아니, 안 버려도 될 것 같아. 그냥 뭐 고철만 찾으면 되니까. 뭐 이거 이거 두 개면은 뭐 일 통맥 하지 않겠어? 꺼지세요. 감사합니다. 필요했었는데. 그래, 한번 때려봅시다. 서로.
때려법세, 때려법세.
네 번째 금지구역이
한 대
죄송하지만
설정되었습니다.
때려법세.
죽어.
First aid. 피만 찾으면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씨발, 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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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있지? 난 여기를 피할 수가 없는 몸이 되었네.
죄,
난 여기를 죽을 때까지 사수해야 해. 중대한 임무가 생겼어. 난 여기를 사수해야 하네. 와, 피 일 남았어. <gasps> 왕, 고자 새끼. 와, 안돼. 아직 더. 아직 더. 씨발, 아직 더. 아직 안 끝났어. 빼고 호스팅 고맙다. 고마운데 아직 더. 나와 이 새끼야. 나와라. 빨리 나와야 돼. 이 씹새끼 아직도 왔잖아. 으아, 내가 졌다 이 개로운 새끼. 개같은 놈. 와, 징한 새끼 진짜. 와, 징하다. 와, 징하다. 나 공태 아니냐고? 아니야, 일 태였어. 일반 태세였어. 아, 저 징한 새끼 저거. 아, 징한 새끼. 넌 뭐야 이씨. 약해 빠져가지고 이씨. 아, 이제 말라깽이는 꺼져 이씨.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야, 큰일났다. 피템이 없다. <laughs> 더 이상. 문제 발생. 문제 발생. 문제 발생. 문제 발생. 문제 발생. 아, 씨발. 아, 잠깐. 아, 아, 안 돼.
죄,
안 돼. 여기까지 했는데 저이 개새끼야.
죄송하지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녀석이, 아, 내 야망을, 아, 씨. 아, 내 야망을 두고 날랐어. <laughs> 내 야망을 두고 날랐어. 어, 어, 내 야망을 두고 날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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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야망. 이씨, 장검이야. 아, 그래서 일단은 싱싱한 물고기들을 많이 모았어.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하, 시벌, 넌 너 공허로 보내주마. 이 개새끼 이거. 널 공허로 보내주마. 널 공허로 보내주마. 제라툴 성님의 유산이다. 해 좋아, 해 좋아. 생선으로, 생선으로 뿜뿜. 생선으로 뿜뿜. 라툴 성님의 유산이다. 씨발. 라툴 성님의 유산이다. 어, 냄비 많다. 냄비 더, 더, 더. 뭘. 꺼져, 이씨. 공허로 갈려서 여기 있군. 일로와, 이 개새끼야. <laughs> 씨. 근데 나머지 애는 누구냐? 로살이랑? 뭐야, 스, 아, 시셀라. 쟤는 어디서 뭐하지? 아니야, 필요 없어. 워프블레이드 처음 봤다고? 나도 처음, 나도 처음 만들어 본다. 나도 블서 그렇게 많이 한 사람은 아니지만. 으앙, 롱기누스, 씨.
빨리 죽기나 하시죠.
롱기누스. 아, <laughs> 저 새끼.
제
죽어, 이 새끼야. 공허로 보내주마. 공허의 칼이다. 이야, 공허의 칼이다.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공허의 칼 좀, 칼맛 좀 봐라. 공허의 칼맛 좀 봐라. 운석? 난데없이 이게 지금 나와봤자 이거 씨. 아씨, 이거 어쩌지? 지금 이거 있어봤자 아무 의미가, 어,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초코탕을 하나 먹고, 어, 조용할 만한 곳에 쫄래쫄래 쫓아가서 있나 한번 살펴보자. 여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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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여있네, 여있네, 여있네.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지금 미꾸라지 한 마리가 빨리 냄비 안에 넣어달라고 지금 울고 있거든요. 근데 더 이상 냄비가 없는 것 같다. 냄비가 애들이 다 가져갔어. 꽉 찼어. 아, 새끼가. 아, 롱기누스. 아, 보면 볼수록 짜증, 화가 치밀어 오르네. <laughs> 아, 넌 뭐야, 이씨. 야, 너, 너 잡고 차라리 진나빗이라도 뺏어가야겠다. 클러치터 사십밖에 안 들어가, 이 멍청한 녀석아. 그딴 골프채로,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그딴 골프채로 사람을 못 죽일 거다.
제
그딴 골프채로는 어림도 없지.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공허는 항상 옳은 법. 미꾸라지 이거 진짜 어떡하지? 얘 어떡하지? 아! 제라투성님! 안돼, 안돼요! 제발, 배터리가 다 떨어졌어. 이럴수가. 불이 깜빡깜빡한다. 라툴성님! 안됩니다. 당신의 공허의 칼이 이 개쓰레기 같은 거라고. 아, 이 개쓰레기 같은 거. 아니, 배터리가. 나 이거 옷은 왜 벗었냐? 왜 빨개 벗었어? 고... 아, 아, 라툴성님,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제가 잘못했어요. 씨발. 저기 있다. 죽이자. 아, 이게 뭔가요? 난데없이. 근데 쟤는 또 왜 이렇게 세냐? 응? 공격력이 이거 다들 다 어마무시하잖아? 어, 다 공격력이 어마무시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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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 새끼!
더블 킬. 최종 생존자 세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어떡하지? 좆됐다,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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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버려. 괜찮을 거야. 아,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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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툴성님 끝까지 지켜주십시오. <laughs> 라툴성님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아직 안 됩니다. 아직은, 아직은 끝이 아니에요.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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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아닙니다. 라툴성님, 라툴성님, 아직은 당신의, 당신의 힘이 다 있다고 해주세요. 반격! 안 때림. 자식이. 아, 둘 다 깨지는 거 아니야? 아, 롱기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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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음할 정도로 아프다. 아, 고자 새끼. 아, 뭐야, 안 때리잖아. 왜 안 때렸어? 이씨, 이게 지금 떠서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저거 섞어 푸. 아, 안돼, 안돼, 안돼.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하! 하. 어. 어. 사람 살려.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추대면우요. 저 현우 좋아합니다. 현우 재밌어요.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자, 아, 로, 아, 맞다. 시셀 내가 죽였지. 야, 이제 얘, 얘는, 얘는 지금, 얘는 지금 상자거든요. 얘 잡아서 진나비시라도 먹어야 돼, 지금. 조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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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야, 씨, 개, 개판같이 때리는 거 봐라. 적절한 타이밍. 적절한 타이밍 무엇? 반격 끝나자마자 때리는 타이밍 무엇? 병원. 백 퍼센트 병원이다, 이거.
죄송하지만 죽어주시죠.
도망가네. 뒤져!
제...
최종 생존자 두 명 남았습니다.
어, 씨발, 좆됐다. 아! 라툴 성님! 같이 갑시다! 야, 니가 왜 내 칼을 가지고 있어? 어? 야, 니가 왜 내 칼을 가지고 있어? 제, 죄송합니다, 라툴 성님. <laughs> 깨져버렸어요, 씨발. 아니, 진나비스 먹으려는데 애가 왔어요. 그래서 망해버렸어.
돌아가겠다고.
<laughs> 라트 성님, 일단 롱기누스한테 처발렸어요, 우리. <laughs> 우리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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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기누스한테 처발렸어요. 아, 에반게리온 만만세다, 씨발. 아이씨. 아, 암흑기사가 왜 쫓겨난지 알겠군. <laughs> 흑. 아, 개같은 녀석. <laughs> 다음에 두고 보자.